단미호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따라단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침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까 해요. 많은 분들이 침대를 다 만들고 어 그럴 줄 알지만 어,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제가 만드는 다양한 침대 만드는 방법들이 있는데 음, 그거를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만들어 볼 침대는요, 어, 그냥 침대가 아닌 약간 바닥에 눕는 것 같은 그런 온돌 침대 같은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은 침대를 꺼내야겠죠? 침대를 이렇게 꺼내고요. 음, 여기는 일단 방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이렇게 대충 만들어 봤어요. 여긴 벽이고 뭐 그림 같은 게 걸려있고, 여러분들이 흔히 설치하는 침대는 그냥 요거, 그냥 요거 정도? 요거 정도인데, 어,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해서, 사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제가 아는 지인분이 옛날에 이렇게 설치하는 거 보고 우와 하면서 저희가 매번 침대 설치를 그런 식으로 한 적이 있어요. 어떤 식이냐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그 전에 앞서서 침대는 그냥 보통 싱글 사이즈면 이 정도, 어, 이 정도로 만드시는 분들이 많고요. 음, 커플이다, 부부방이다, 뭐 엄마 아빠 방이다, 혹은 내 방은 더블, 더블 사이즈, 어, 침대다 이러는데, 더블 사이즈 침대는 뭐 대충 이 정도? 그리고 뭐 세 명 눕는다 그러면 뭐 한 요 정도? 네 명 눕는다 이 정도? 다섯 명? 여섯 명? <laughs> 이렇게 따닥따닥 붙여버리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보다 음, 자세히 보지 않으면 정말 이건 정말 큰 침대가 있어요. 어떤 침대냐면, 일단은 이쪽 방향을, 방향을 바라볼 때 이쪽 방향을 바라보면서 침대를 하나 설치해줍니다. 어, 설치가 됐죠? 그리고 이번엔 이쪽 방향을 바라보면서 설치를 한 번 더 해줘요. 어, 됐죠? 침대가 서로 마주보면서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시선을 흐릿하게, 뭐 굳이 흐릿하게 안 봐도 그냥 이렇게 보면, 굳이 침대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보면 뭔가 큰 베개 같지 않습니까? 그냥 흰색 테두리가 있고 가운데 빨간색 커버가 덮여있는 베개 같지 않나요? 이 상태에서 자, 이쪽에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놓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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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면 진짜 대빵 큰 침대예요. 이걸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 눈엔 그냥 침대로 보이거든요. 정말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 짜잔! 뚜루뚜루뚜. 이거를 하나하나 침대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커다란 걸 하나의 침대라고 생각하면 정말 큰 침대로 보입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포근해 보이지 않나요? 빨간색과 흰색 줄이 가있는 약간 그런, 어, 고풍적인 약간 호텔스러운 침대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근데 저는 침대를 만들 때 여기 밑에 이런 부분이 있어서 더 그렇게 안 보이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테두리에 반블럭을 설치를 해줘요. 음, 오늘은 반블럭을 석재 벽돌 반블럭을 해볼게요. 원래는 보통 참나무 반블럭을 하거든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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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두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기만 하면 그냥 바닥에 덮여있는 이불 같잖아요. 이거를 살짝 응용해서, 음, 살짝 응용해서 돌, 석재 벽돌 반블럭을 탁 차란 딴딴딴. 어, 어, 너무, 너무, 너무 뽀개는데? 바닥, 바닥재까지 다 뽀개버렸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온돌 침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온돌방이죠. 음, 따뜻해 보여. 자, 이렇게 놓고 여기도 이렇게. 에? 뭔 소리지? 어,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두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침대가 따뜻해 보이는 온돌 침대 같지 않나요? 이렇게 둬야겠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따단! 어때요? Good idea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온돌 침대 완성하기, 어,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거를 응용해서 다양한 침대 모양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약간 숨기고 싶은 물건이 있거나 하면 살짝 요런 데 해가지고 땅 하나를 덮어서 살짝 나한테만 보이게끔 해가지고 약간 계단 블럭 같은 걸 쌓아서 숨김 상자 같은 것도 만들 수 있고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따뜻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만든 온돌 침대. 이번에는 음, 제가 또 야생 서버 할 때 많이 만들던 침대를 하나 더 만들어 볼 건데, 이 층 침대라고 하죠, 흔히들. 네, 침대랑 필요한 건 침대, 어, 사다리, 사다리, 그리고 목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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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무 목재. 아, 참나무 판자라고 돼 있네요. 버전이 달라서 그런가 봐요. 참나무 판자. 어, 이렇게 필요할 것 같네요. 아, 울타리까지. 울타리. 됐다. 이렇게 해서 이 층 침대는 어떻게 만드냐면요. 어, 이 층 침대는 일단 바닥재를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침대를 놔줍니다. 음, 침대를 이렇게 놔주고 여기다가 똑똑 셋, 네 칸, 네 칸 정도? 음, 제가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는데, 어, 여기다가 만들면 안 되고 한 칸 더 뒤로 가서 만들게요. 어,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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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하나! 울타리를 쳐줘요. 오케이. 왜냐면 일 층 침대에 누울 때는 이렇게 누울 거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누울 거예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울타리로 벽을 한 세 칸, 네 칸 정도 쳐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닫게. 왜냐면 위에도 침대를 놔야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됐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어, 좀 보기 흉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거의 다 했어요. 자, 아, 됐다, 됐다. 이렇게 만들면 이 위에 올라가서 여기다가 침대를 놔줍니다. 어? 아, 여기, 여기를 반블럭을 놔야 돼요. 반블럭. 반블럭. <laughs> 오랜만에 만들어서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요즘에 야생을 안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 층 침대까지 완성! 따란따란! 모두 다 끝났어요. 어때요? 정말 괜찮지 않나요? 단지 이 층 침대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음, 떨어질 수 있다는 거? <laughs> 어, 쉽게 굴러 떨어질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있겠네요. 뭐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침대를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제가 감기가 걸려서 <clears throat> 어, 오늘 좀 많이 어버버 거렸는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laughs> 발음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딴따라단!